그림이 하나가 있는데 밑면에 반지름을 줬고요. 높이도 줬습니다. 원기둥이라고 그랬어. 근데 여기 보면 연료통에 450파이만큼을 담았대. 결국은 얘는 부피를 말하고 있는 거죠. 부피. 자, 그리고 부피는 세제곱이니까 아, 이거 3차겠네. 요 정도 이해하실 수 있어. 자, 그럼 식을 이제 세울 건데 문제는 두께가 있대. 두께가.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두께는 실제 들어가는 양을 줄이죠. 이 두께 때문에 줄잖아. 이 두께가 몇이냐에 따라서. 그죠? 그래서 일단 두께를 T라고 둘게요. 두께를. 그러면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양은 이 부분이야. 이 점선 안에. 그지? 자, 그러면 이 점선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하고, 그럼 점선 부분만 밖으로 뺐다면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점선 부분만 빼서 조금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일 거야. 점선 부분만 뺐다면 이렇게. 자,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을 일단 알아야 되는데 처음에 6이었어. 그쵸? 근데 생각해봐. 지금 이 6은 이 바깥쪽까지니까 두께를 포함한 거지. 그럼 실제 두께는, 실제 반지름은 6-t가 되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높이. 높이를 보면 위에 이쪽 두께가 존재하고 아래쪽 두께도 존재하죠. 그러니까 두 번 뺀 거지. 그래서 20-2t입니다. 그럼 이제 이 문제는 다 풀린 거야. 자, 그럼 이제 부피를 어떻게 구하냐는 거야. 기둥이라는 건 똑같은 면이 쌓인 거란 말이야. 즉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그러니까 파이 r 제곱, 그죠? 그 다음에 높이 20-2t, 이게 부피입니다. 그게 450 파이다라고 그랬지. 그래서 3차 방정식이 나와. 그래서 이 순간부터 이게 다 잊으시면 돼. 요것만 풀어내면 된다. 자, 그럼 양쪽에 파이 날리고요. 전개해보자. 그럼 얘 t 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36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2 앞으로 빼면 10-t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450은 0. 그래서 이거 일일이 다 전개하셔도 돼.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할 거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6-t, 6-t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2는 앞으로 빼고 여기가 10-t야. 이렇게. 그럼 우리는 뭐 할 거냐면 이걸 주머니로 생각할 거야. 주머니로. 세 개의 주머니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그리고 그 주머니에는 6이라는 공과 t라는 빼기 t, 6 빼기 t, 10 빼기 t 이렇게 공이 두 개씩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자, 그러면 3차는 일단 t 세제곱인데 그럼 결과적으로 빼기 t 빼기 t 빼기 t를 꺼냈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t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두 개를 꺼내면 t 제곱이 되잖아. 그러면 하나는 숫자를 꺼낸다는 얘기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꺼내면 6을 꺼내야겠죠? 6. 만약에 이렇게 꺼내면 여기서 6을 꺼내야겠죠? 6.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t제곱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꺼내면 여기 10을 꺼내야겠죠? 이런 구조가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t를 꺼낼 거야. T를 꺼내는데 예, 마이너스 t를 꺼내는 거죠, 결국은. 자, 빼기 t를 꺼낼 거야. 자, 그럼 빼기 t를 꺼내면 여기서 꺼내면 여기 두 개 빼야죠. 6하고 10. 그러니까 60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 꺼내면 또 6하고 10. 얘도 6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빼기 t 꺼내면 6, 6에 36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t가 아닌 숫자만 꺼내는 거니까 6하고 6하고 10, 즉 6, 6에 36, 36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2번 날려버렸다고 생각하면 얘가 225 이렇게 되겠죠? 얘가 225 넘어와서 마이너스 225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정리하면 넘어가자. t세제곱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몇이니? 플러스 20이죠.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22t제곱 120, 156 마이너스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156t 그 다음에 360에서 마이너스 210은 135입니다. 그지? 근데 넘어가서 마이너스 135.
그럼 이제 모든 식이 갖춰진 겁니다. 아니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어내셔도 돼. 자, 어쨌든 우리는 t를 찾는 거야. 그럼 3차니까 조립제법 해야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22, 그 다음에 156, 마이너스 135 이렇게. 자, 그러면 숫자를 정해야 되는데 다 더해서 0이면 1이랬죠. 근데 눈치를 보면 2, 5, 1의 자리만 보는 눈치. 그럼 7이죠. 여기 1, 6, 7. 야, 혹시 합해서 1일 수도 있겠네. 확인해 봤더니 어때요? 157, 157. 가능합니다. 자, 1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 마이너스 21 더해서 내려오죠. 곱해서 마이너스 21 더하면 135 더해서 올라가 곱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 t-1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21t 플러스 135 이렇게 되는데 요거 판별식 해보시면 음수가 나와요. 그럼 여기선 실수 t가 안 나온다는 얘기지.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던 두께 t는 몇이다? 1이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